안녕하세요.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위성 지도의 레드 화살표 레드 원안의 매물 위치가 매매 물건의 대략적인 위치입니다. 원주 외곽순환도로 대안교차로에서 직선거리 약 5.2km 지점에 위치하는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한 흥업면 대안리의 토지입니다. 매매 물건의 지적도로 매매 물건은 도로보다 약 3m에서 4m의 저지로 복토가 필요한 매매 물건이며 왕복 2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토지로 원형지 기준의 토지 모양으로는 양호한 수준의 토지 모양입니다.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대안리 토지 매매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지목은 임야이며 왕복 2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토지로 매매 물건의 면적은 약 1,048평으로 평당 25만원 매매 가격은 2억 6,200만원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 창고용지나 공장용지로 적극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매매 물건의 첫 번째 장점은 평당 25만원의 저렴한 가격입니다. 주변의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의 가격은 평당 48만원에서 평당 58만원대의 실거래 가격이 형성되는 지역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지목이 임야입니다. 농지인 전이나 답은 농지 전용 부담금이 공시지가의 30%를 납부하여야 하나 매매 물건은 지목이 임야로 산지 전용 부담금은 농지 전용 부담금과 비교하면 거의 3분의 1 수준의 금액으로 대지로의 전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 대형 차량의 진입과 출입이 자유롭습니다. 창고용지나 공장용지로 적극 추천하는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물건의 단점은 도로보다 약 3m에서 4m의 저지로 복토가 필요한 매매 물건으로 상당한 토목 비용이 예상되는 토지이나 주변의 왕복 2차선 도로변의 토지의 경우에는 평당 약 50만원이나 본 매매 물건은 평당 25만원이라는 가격으로 충분히 메리트 있는 매매 물건입니다. 복토와 석축 보강토의 토목 공사를 감안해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대안리 토지 매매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지목은 임야이며 왕복 2차선 도로에 길게 접한 토지로 매매 물건의 면적은 약 1,048평으로 평당 25만원 매매 가격은 2억 6,200만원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로 창고용지나 공장용지로 적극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